인천시교육청이 고교 학교군 조정안을 최종 발표했습니다. 기존 일 학교군을 세 개로 쪼개고 서구 지역은 아라뱃길을 기준으로 두 개로 나눠 모두 여섯 개 학교군으로 조정하기로 했습니다. 조정된 학교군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적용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이하영 기자입니다.
고등학교 학교군 조정에 들어간 인천시교육청이 연구 용역과 설문조사를 통해 결정한 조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최종 결정된 조정안은 기존 연수구와 미추홀구, 중구, 동구, 남동구로 묶여있던 일 학교군을 세 개로 쪼개고 이 학교군은 현행대로인 부평구와 계양구를 유지하는 안입니다. 삼 학교군인 서구는 아라뱃길을 기준으로 두 개로 나누기로 했습니다. 기존 일, 이 공동학교군은 대상학교 여섯 개 교를 그대로 유지하는 한편 학교군 조정에 따라 명칭은 변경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 저희는 연수구에 고등학교 둘, 그리고 서구에 검단 하나, 청라 하나의 고등학교 신설이 어, 가능하다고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앞서 시교육청은 학생과 학부모 등 만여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용역을 통해 제시된 네 개 안 중 최종 결정된 조정안의 선호도는 칠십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시교육청은 이번 학교군 조정안을 통해 그간 불편이 야기돼 왔던 장거리 통학 문제가 해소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 학교군이 그 지역이 넓었는데 이게 좁아지니까요. 일단 통학거리가 짧아질 겁니다.
시교육청은 이달 중 행정 예고 후 다음 달 개정안이 확정되면 유월 중 인천시의회 심의를 거쳐 칠월 학교군을 개정 고시할 방침입니다. 이르면 이천이십사 년 신입생부터 조정된 학교군에 따라 학교 배치가 진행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